미군, 주한미군은 한반도를 어떻게 볼 것 같아요?
동맹국가 아닌가요?
그렇죠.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미군은 이 한반도를 중국, 러시아로부터 일본, 미국을 방어하는 군사기지로 봅니다. 이건 제가 한 말이 아니고 주한미군 사령관이 한 말인데 이거 영상으로 저희가 지난 오월 달부터 준비한 게 있는데 한번 봅시다.
The Republic of Korea looks like an island, or like a fixed aircraft carrier floating in the water between Japan and mainland China.
저 사람이 주한미군 사령관이에요. 제이비어 브런슨이라고. 지난 오월 달에 하와이에서 심포지엄 때 연설할 때 한 말이거든요. 한국은 일본과 중국 사이에 떠있는 고정된 항공모함 같아.
항공.
항공모함. 항공모함 무기를 싣고 바다에 떠있는 전초기지 아닙니까?
네.
일본과 중국 사이에 바다가 있는데 그 바다에 고정된 채 무기가 실려있는 기지와 같다라는 인식이에요.
네.
항공모함에는 군인만 타고 있지만 한반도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. 이 사람아, 우리가. 우리는 군인이 아니야.
사용료 내라. <laughs>
우리가 <laughs> 앞으로 영원히 살아야 할 터전이 거기가 항공모함이 아니야.
네.
그러니까 저런 말을 들으면 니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? 그럼 니들 기지 사용료를 내야지.
네.
안 그래요?
맞네요.
우리가 지게 되는 엄청난 위험 부담에 대한 할증까지 더해서 사용료를 내야 되는 겁니다. 우리가 돈을 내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돈을 내거든요.
그쵸.